와, 벌써 밤 열한 시예요. 그냥 편집하고 올렸는데 그 편집하는 기간이 너무 길었나봐요. 어, 왜, 왜 벌써 열한 시지? 오늘 그 탄핵 선고하는 그 방송 보고, 그거 보고 나서 친구들이랑 좀 카톡 좀 하고, 뭐 그러고 나서 뭐 치킨도 먹고 <laughs> 아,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이래저래 좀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갔네요. 네, 그래서 뭐 늦었지만 바로 또 운동해야죠. 이제 막 시작했는데. 어, 어제 건 달았는데 이번 건 괜찮다. 앞으로 이거 먹어야겠다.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아, 네, 방금 운동을 마치고 씻고 왔어요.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계속 편집만 하다가 밤이 돼버리니까 아, 뭔가 좀 아쉽네요. 음, 너무 아쉬워가지고 영화라도 한 편 보고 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막 무비나잇 가져보죠. 무비나잇. 네, 제가 오늘 고른 영화는 짜잔, 로마의 휴일입니다. 로마의 휴일. 왜 이거를 골랐냐? 올해 없던 휴일 하나 더 생겼잖아요. 대선 때문에. 그래서 고른 영화입니다. 로마의 휴일. 왜냐? 휴일이 한 번 더 생겼으니까. 자, 그러면은 세팅을 시작할게요. 아니, 영화를 보려고 그러는데 과자는 있어요. 과자는 있는데 아, 콜라가 없네. 안 되겠습니다. 콜라를 사러 갔다 와야겠어요. 네, 방금 이 콜라를 사왔는데요. 와, 콜라가 언제 이렇게 비싸졌대요? 일 점 오 리터가 삼천삼백 원. <laughs> 아니, 난 동전으로 될 줄 알고 팔백오십 원에 들고 왔거든요. 참, 아, 진짜 비싸졌다. 아무튼 그냥 놀랐다고요. 이게 막, 막 그렇게, 음? 비싼 음료수는 아닌데 왜 이렇게 비싸게 느껴지지? <laughs> 아무튼 자, 영화 보면서 콜라를 마실 때는 이렇게 마시면 안 되고 빨대로 먹어야 돼. 그 맛에 영화를 보는 건데. 그러면은 샤! 지금 빨대가 있는 텀블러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어떤 걸로 먹지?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네, 오늘은 얘와 함께 하겠습니다. 어, 딱 컬러도 콜라랑 잘 어울리네. 콜라랑 컬러 잘 어울리잖아요? 블랙 and red 딱이네. 여기다 따라 마셔야겠다. 네, 드디어 영화를 관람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과자와 콜라, 이 정도면 최고죠 진짜. 자, 이제 한번 영화를 관람해볼까요?
와, 이 영화에서 나오는 클래식카들, 아, 난 저런 거 타고 싶다. 아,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제 꿈이 나중에 진짜 클래식카를 끌고 다니면서 막 제가 막 수리를 하면서 그러면서 타고 다니는 거예요. 막 쉬는 날에 막 광택 내고 있고. <laughs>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오드리햅번 나왔다. 아니, 진짜 오드리햅번 나오는 영화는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 지금 봐도 이뻐요. 아, 아, 진짜 이쁘다. 이참에 오드리햅번 나온 영화 디브이디를 다 모아볼까? <laughs> 이렇게 덕질을 한번 해볼까? 아, 어떡해. 오드리햅번 앉아있는데 신발이 앞에 빠져있어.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와, 진짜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아니, 허리도 그렇고 팔도 그렇고 엄청 얇아요. 어우, 이제 그레고리 펙도 나왔어요. 그레고리 펙. 오드리 헵번이랑 그레고리 펙이랑 만났어요. 와, 오드리 햅번 너무 귀엽다. 아, 어떻게 너무 귀여워. <laughs> 야, 이제 보니까 그 둘을 택시기사가 이어줬구나. 드디어 그레고리 펙이 오드리 헵번이 공주인 걸 알았습니다. 와, 아, 귀여워. <laughs> 오드리 헵번이 머리 자르는데 완전 긴 생머리에서 단발로 가네요. <laughs> 미용사가 계속 진짜냐고 물어봐. <laughs> 대박, 완전 이뻐. 와, 진짜 이쁘다. 와, 어떻게 저렇게 사랑스러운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와, 드디어 명장면이 나왔어요. 베스파 타고 돌아다니는 거. 아, 다 마셨다. 음. 아니, 왜 영화를 보는데 베스파를 사고 싶어지지? <laughs> 아, 아, 로마도 한번 가보고 싶고 오드리 헵번 같은 여자친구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고. 아, 베스파는 진짜 이쁘다. <laughs> 와, 오드리 헵번이 운전하는 게 꼭 내가 운전하는 것 같네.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어쩜 저렇게 이쁘지? 게다가 귀여워. 아, 귀엽다. 어, 나도 막 이런 춤 한번 배워보고 싶다. 아, 느낌이 있어 보이는데. 와, 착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타를 치면 안 되지?
<laughs> 어, 재밌다. 아, 오드리햅번 너무 이쁘다. 아, 와, 카리스마 있는 모습도 이뻐 보인다. 아, 어쩜 좋지. 방금 영화가 끝났는데요. 벌써 시간이 네 시예요, 네 시. 로마의 휴일. 와, 다시 봤는데 음, 느껴지는 게 한 서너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오드리 헵번은 이쁘다. 두 번째, 오드리 헵번은 귀엽다. 세 번째, 오드리 헵번은 사랑스럽다. 뭐 이 정도쯤 되고, 나머지 뭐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베스파를 사고 싶다. 그리고 로마에 가보고 싶다. 음. 아, 이제 자야 되는데 꿈에 오드리 헵번 나왔으면 좋겠다. 네, 그럼 이만 저는 잘게요. 안녕. 아, 다음에 영화는 뭐 보지? 일단 갖고 있는 거는 티파니에서 아침을. 그거 보고 나면은 아니다. 오드리 헵번 보고서 그 다음에 제임스 딘을 한번 볼까? 그거 보고 나면은 음, 마릴린 먼로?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